자, 이번에도 역시 지방서오신분, 아, 요즘같이 불경기에 케이티엑스 타고 와야죠. 수업료 열두 시간 당일 지불하죠. 모텔비가 칠만 원이라 하더라고. 칠만 원이지. 그 다음날 또 여섯 시간 지불하지. 또 내려가는 케이티엑스비. 또 뭐 드셔야 되잖아. 그죠? 어, 그런 돈 많이 깨졌는데 그분을 위해서 제가, 아, 이렇게 이건 내가 양심상 상도의상 나도 최선을 다해서 강습해 드렸고 열두 시간 동안 가르친 내용을 에, 그냥 음악 없이 찍고 그거를 어떻게 이렇게 하는지 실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부족하더라도 애교로 봐주시고 하단에 전화번호 나오니까요. 궁금한 거면 전화 주시고 지방서 오시는 분도 똑같은 그런 케이스로 해드릴게요. 그리고 같이 저랑 이렇게 파트너 하시는 민서쌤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민서쌤 전화번호 모르시죠? 저만 알고 있으니까. <laughs> 금방 팔아먹어야 되겠다. 이제 똑같은 말도 세 번 하면 욕이래. 이제 그만해 이제. <laughs> 아, 그래. 음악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음악, 음악이 약하다. 자, 시작. 부킹했습니다. 지루박. 지루박 부킹했어요. 아직 기술을 안 쓰는 거야. One more time. 죽이죠. <laughs> 살아있어야지. 어, 아, 살아있어요? 오! 아직 기술 안 들어갔습니다. 아직 기술 안 들어갔어요. 십자가 쓰리인데. 자, 드디어 십자가 쓰리 갑니다. 기대해 주세요. 십자가 쓰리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십자가 쓰리 갑니다. 요겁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세 붙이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돌아주고 자, 십자가 쓰리 끝났습니다. 자, 다음에는 실전 후카시. 실전 후카시. 이렇게 여사님하고 놀 때 이때 총 한번 쏴주면 좋아. 넌 죽었어. <laughs> 같이 빵. 여사님 죽었어. 있어 보이는 할머니한테 괜히 씨 김밥 냄새 나는데 하지 마. <laughs> 씨 부킹하는데 김밥 냄새 나는데 하지 마. 그 추접해. <laughs> 향수 나는 할머니한테만. 자, 농담이에요. 또 진담 하나 들을라. 자, 후카시. 실전 후카시. 실전 후카시. 지방서오신분 마지막에 배우신 거. 자, 실전 후카시. 요렇게 한 다섯 번까지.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마무리는 그냥 꽈배기로 해드렸어. 꽈배기로. 요렇게 요렇게 꽈배기. 꽈배기. 또 쉬는 거야. 자, 친한 누, 누님이나 여동생을 뒤에서 한번 어깨 한번 주물러 주시고, 이렇게 살짝. 어우, 처음 만져보네. 스킨. <laughs> 만질 일이 없어. 자, 더 친한 아줌마 잡고 골반. 더 친한 아줌마 파트너 이렇게 또 보내주고 빠져주고 돌아와서 초 한번 또 쏴. <laughs> 이렇게도 이렇게도 이렇게 노는 거야. 에? 재롱 피면서. 그래 아줌마들한테 이게 나오지. <laughs> 그래 이게 나오지. 무식한 그 이상수로 춤추면 안 나와. 그러는 너는 돈 좀 탔으냐? <laughs> 아, 죄송해요. 저는 그게 안 돼. <laughs> 그게 안 돼요. <laughs> 내가 아시죠? 그럼 너한테 오해하겠다. <laughs> 민선생 오해하겠다. 씨. 아시죠? 그럼 저것들 뭐야? <laughs> 자, 실전 후카시 투.
실전효과 시투 빵! 빵! 아, 재밌다. 빵! 마무리도 역시 이걸로 했어요. 그냥 통일시켰어. 지방서 오셔서 바빠가지고. 여기서 이제 친한 여자는 이렇게 틀어주기로. 이때 형님 아우님은 가슴에 향수 좀 뿌려. <laughs> 향수 좀 퍼지게. 여기까지 파요. 아직 그 지금 몇 곡을 추는지 모르겠다. 예? 그 몇 곡을 추는지 그 아, 아직 그 그분이 이제 답이요. 너떼빼기 하나 하고 어, 파트너리도 두 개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지루박 지금 두 곡 쳤죠. 예, 그래서 어, 그 연결 동작을 예, 어떻게 써먹는 건지, 차를 팔아도 차 작동법을 가르쳐 배워야 차를 운전하지. 탁송기사가 차 던져주고 가버리면 어떻게 운전해. 요즘엔 다 전자식이고 기계식이라 이거, 아, 기계식은 아니구나. <laughs> 저 배워야 돼. 그죠? 시, 시동을 어떻게 켜고, 백미러, 룸미러, 뭐 오디오는 어떻게 켜고 배워야 운전을 하지. 그러니까 제가 기술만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실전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써먹는, 좋은 생각이죠. 그죠? 좋은 생각이죠. 어. 그런데 이제 장사가 안 돼. 써 있잖아. <laughs> 그런데 장사가 안 돼. 아, 그 우리 그, 우리 저 민서 쌤도 계시고 라라님도 계시고 에스텀도 계시고 우리 아, 어, 삼국지의 유비, 장비, 관우. <laughs> 어, 때려 맞히는 거야. 예, 우리 한번 예, 좀 잘해 봅시다. 그래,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예, 이런 기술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처럼 현장에서 어떻게 써먹는지. 그래서 일부러 중간중간에 많이 쉬었어요. 막 계속 연달아 기술 쓰면, 그죠? 여자 힘들죠. 여자도. 예. 그래서 우리 예, 민서쌤하고는 현장 얘기는 또 다음에 하기로 하고, 길어지니까 한마디 하실래요? 오빠들한테? <laughs> 오빠들한테. 내 남동생들 몇 명 있겠다 지금. 예?
놀러 오세요.
아, 놀러 오세요. <laughs> 그래요. 어, 자, 그러면은 어, 다음 곡에는 브루스의 한번 좀 한번 이렇게 열기를 식히는 의미에서 브루스의 그 지방서 오신 분이 배운 손기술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덟 개, 아홉 개 배웠는데 그 아홉 개가 어떻게 떨어질지. 자, 그럼 또 다음 곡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